유전자형의 large EE, large F, small f, large G, small g는 어떤 동물의 세포 1로부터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을. 유전자형이 패턴이 중요해. 동형접합, 이형접합, 이형접합. 그치? 그 다음에 표는 세포 기역부터 리을의 DNA 상대량을 나타냈는데 1, 2, 3, 4는 기니디리 중에 하나니까 짝꿍 맞춰보세요. 이런 얘기야. 일단 기역은 G1기 모세포 EN, 중기 N, 감수 분열 끝난 N. 그리고 4세포는 얘네랑 반대편에 있어. 이거 놓치면 안 돼. 응. 일단은 표에서 눈으로 쫙 스캐닝을 했을 적에 G1기 모세포 EN 찾을 수 있어. 누구니? 기억세포 1세포. 왜? 2하고 1이 한 세포 안에 다 나타났잖아. 그치? 숫자 1이 나왔기 때문에 복제되지 않은 형태야. 근데 짝수가 있어요? 동형이구나. 그럼 어떻게 유전자만큼 갖고 있어야 돼? 아, large E 두 개, small f 하나, small g 하나 갖고 있었을 거야. 자, 그렇다면 이제 제시된 조건상에서 나머지 세포의 핵상은 모조리 N이지. 하나 더. 지금 이 세포는 중기 N이라서 숫자 1이 나오면 안 돼. 그거 누구밖에 안 남아? 얘밖에 안 남아. 그래서 얘가 중기 N. 그지? 짝수야. 그래서 large E와 small g가 있는 게 확인이 됐어. F는 모르겠고. 그럼 이렇게 해봐. 지금 이 세포 쪽으로 large E와 small g가 갔어요. 근데 E는 현재 유전자형이 뭐야? 동형접합이었어. 여기도 large E, 여기도 large E. 근데 G는 얘기가 다르지. G는 이형접합이야. Small g가 여기 있어. 그럼 반대편에 large G 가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4세포는 small g가 있어 없어? 없어. 이게 빵개여야 4세포가 돼. 그러니 빵개가 될 수 있는 얘밖에 안 남았네. 아, 그럼 얘가 4세포. 얘는 3세포. 우리 짝꿍 다 찾았다. 자, 그런데 F 정보가 여기 있었어. 이제 마무리 지어야 돼. Small f가 4세포 쪽에 있어요. 그러면 반대편 뭐가 갔어? 이형접합이니까 large F가 갔겠지. 그럼 2세포와 3세포는 large F를 갖고 있으니까 small F가 없겠네. 아, 빵빵이네. 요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니은은 세포 3이 맞고요. 동그라미 A 플러스 B는 합이 1, C 플러스 D는 합이 빵. 그래서 안 같아요. 마지막 티귿 세포 한 개당 large F, large G 합분의 large E DNA 상대량은 기역이 4의 세포 2배이다. 기역세포가 G1기 모세포야. 그럼 G1기 모세포에 large F 하나, large G 하나, large E 2개. 분수값 1이야. 자, 4세포 지금 볼까? 누구니? 4세포 저기지, 그치? 저기한테 무슨 유전자 갔는지를 따라가는 거야. 하하. 4세포에 large F 없어. Large G는 하나요. Large E도 하나요. 어? 그럼 뭐야? 분수값이 똑같네? 두 배가 아니고 그냥 같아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맞는 보기가 기역밖에 없는 거야.